자, 일단 네. <clears throat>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 컨텐츠는요, 세야 꽃자 그 일월선녀 무속인 분과 이제 저희 간상과 그리고 탑 BJ 제가 그냥 이제 임의를 뽑은 10분 해가지고 컨텐츠 시작할 거고, 일단 여러분들 꽃자는 다 알잖아요. 꽃자 뭐 그래도 뭐 유튜브나 이런 분들을 위해서 한번 인사.
안녕하세요. BJ 꽃자예요.
목소리 두드려 말래 진짜.
안녕하세요.
아, 그렇지. <clears throat> 우리 그러면 1월 그냥 선녀님이라 부르면 되죠?
네,
선녀님 그러면은 지금 얼굴로 봤을 땐 되게 젊어 보이시는데 나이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아, 좀 그런가?
사사.
아, 44이요?
어,
아, 그러면은 지금 현재 어디에서 지금 무속인이라고 해도 되나요?
나, 맞아요.
네네. 어디서 하고 계신 건가요, 지금?
남양주 청안이라고요.
예.
집에서 하고 있어요. 아기가 어려서 집에서 하고 있어요.
아, 집에서 아기가 어떻게 4살?
4살.
딱 한 명 있는 거예요?
늦둥이.
잘생겼어.
아, 잘생겼다고?
난 법당에 갔다 왔잖아.
오, 일단은 저희가 일단 제일 궁금한 거는 시청자분들도 채팅창에 써주시면은 저희가 채팅창을 물어볼 건데요. 아, 나이 지금 되게 동안이라고 시청자분들이.
감사합니다. 오늘 나이 먹게 하고 왔는데 머리.
아, 근데 진짜로 되게 이쁘세요. 무속인 분들은 좀 약간 뭐 무섭게 생기고 좀 약간 나는 그렇다 생각하거든.
좀,
보면은 아프리카 BJ 하는 무속인 분들도 있는데 보면은 좀 약간 시게 생겼어요. 다들 보면은. 자, 그러면은 저희가 또 이제 궁금한 게 하나 있죠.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떻게 우리 선녀님이 무속인이 된 건지.
음. 아, 된 사연 내용
응,
이제 처음부터
간단하게. 음.
응,
들어야겠죠?
아기 때가 학교 다닐 때 좀 틀리다는 게 내가 뭔지, 그러니까 태어나서 애기 때 하는 짓이 틀렸대, 엄마가.
응.
볼 때 애기 때, 그러니까
어,
어,
나도 모르는 애기 뭐 5살짜리가 뭘 알아. 근데 되게 많이 서글프게 새벽에 구성지게 운다든가, 죽음에 대해서 많이 두려워하고 죽음에 대해서 그런 걸 좀 논하고 그러니까 엄마가 좀 이상한 애라고 그러면 딸이 하나인데 오빠 넷에 좀 그런 게 있었는데 그냥 지나가나 보다 했는데 학교 다닐 때 방황 풍파가 많더라고.
우리 선녀님이 어.
그리고 이제 사회도 빨리 나왔어요.
사회도 빨리 나왔다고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직장 다니고 그런 사람들하고 좀 틀린 삶?
어,
그러니까 집에서 외동딸이니까 얼마나 잘해줬겠어요. 뭐 대학, 뭐 유학을 못 보냈겠어. 근데 내가 그걸 원하지 않고 사회가 궁금해.
음.
그래서
근데 5살 때 뭐 서글프게 운다.
음, 음.
그거는 찌찌 달라고 배고파서 그런 거 아닙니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에?
슬퍼서 그냥 울고 싶어서 울었대.
그러니까 배고프니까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엄마가 물어봤대.
예.
너 왜 울었어, 어저께?
어.
이러면 그냥 울고 싶으니까 울었다고 그랬대.
근데
아, 어.
음, 음.
선녀님, 그니까 저는 이제 게스트로 한번 나왔었잖아요, 제 방송에.
그렇죠. 음,
근데, 그니까 풍파가 되게 많았었어. 그니까 뭐,
음.
음.
신내림을 받기 전부터.
어.
나?
약간 밤생활도 좀 하시고,
엄청, 엄청,
아, 밤생활을 했다고?
밤생활도 좀 하시고,
어, 밤생활에 돈 되게 많이
뭐?
그리고 또 이제
벌었어.
밤생활 설마 내가
다리가 또 다쳤었는데,
음, 음.
오빠
어, 어,
진짜로요?
근데 여기 그 아프리카 전에 한번 나왔다 그랬잖아요.
어,
꽃자 나오고서 외국에 있는 옛날에 나하고 알던 그 업소에 있을 때 있던 아가씨도 연락이 오고 사장님도 <laughs> 연락이 오고 그리고 한 15년 전에 알았던 걔가 모르고 왔는데 난 거야.
음,
뭐 이렇게 하고 많이 연락이 다시 됐어.
어. 가면 그 흔히 말하는 술집에서 유흥업소에서 가면은 뭐 아가씨분은 예,
음. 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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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가씨는 안 했고, 이제 바로, 선수는 안 하고, 바로, 저기 실장했어.
응.
관리 안 해?
예, 음.
마당. 그때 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그러면은 한 얼마 전이죠? 한 몇 년 전인데요.
내가, 그때가 27살이니까, 몇 년이니까, 32살에 신 받았으니까.
언제 딱 그만뒀어요, 일을?
신 받는 그때에,
32살 때. 한 달에 한 그때 마담 하실 때 얼마나 버셨는지 혹시?
한 달 수입이 한 2, 3천 됐어요.
어?
어, 많이 번다.
저 엄청 많이 벌었어요, 그때. 아가씨가 한 25명, 28명?
15년 전에 2, 3천만 원?
그치.
예, 그러니까 하루에 수입이 꽤 많이 나왔어요.
15년 전에 2, 3천이면 얼마라는 거야?
저.
와.
음. 근데 그 돈이 중요한 거 없어.
다 어디 갔어?
왜 없어요?
매일 사라지더라고 나는. 근데 내 사주 자체가 지금도 기본 1,500, 2,000을 벌어 한 달 그냥 순수익이 그러면 없어.
어어어. 어. 왜 없어요? 어디 쓰는데요?
그냥 이렇게 써야 할 곳이 많아. 그게 내 사주가 그래. 죽을 때까지 원래 돈을 많이 쓰게 돼.
얼굴에 돈 넣나요?
어,
아, 안 넣어. 얼굴에는 안 넣고 코너에서 코너.
<laughs> 아, 아, 코는 내 거. 아니, 너무 또 이쁘게 생기셔가지고, 이 갈아엎은 지 그렇죠. 뭐, 왜냐면 저도 전문가거든요, 약간. 이 친구도 좀 다
음.
전 아니에요.
갈아엎었고, 어? 니도 눈알 빼고 니께 없잖아요. 샹 이거, 어? <clears throat> 거짓말하면 안 돼, 시청자분한테. 그러면은, 신내림은 그러면은 하다가 왜 갑자기 받게 된 거예요?
이제 그게 이제 20대 초반에 그 신병이라는 거를 알게 해줘.
그렇게 일 잘하시다가 돈도 많이 벌고.
그래서 내가 한 24살 때 이렇게 그냥 같이 이렇게 친구들하고 이렇게 있는데 막 화경이 보이고 막 입에서 막 나가고 말이.
음. 입에서 뭐가 나, 침 히드라, 아, 말이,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뭐 세아 씨가 내 친구면 어? 니네 집에 누구 죽는다. 뭐 하고 막 곡하고 막 이런 게 막 다다다다다 이제 나와서 갔지.
어,
이제 무당집을 갔지. 미쳤으니까 막 귀신들 들어오고 난리도 아니니까.
어.
그래서 이제 잡기 그때는.
몸에 귀신이 들어온다고요? 어.
그러니까 막 미친년도 들어오고 막 병신도 들어오고 막 풍 맞은 할머니도 들어오고 들었다가 나갔다 들었다 나갔다 이러니까 상태가 안 좋으니까 데리고 갔어.
신을 받기 전에?
갑자기 미친년 귀신이 들어오면은 어떻게 행동하신대요?
음.
막 춤추고 막 이렇게 막,
진짜 미친년처럼 춤췄어. 정말 미친년처럼.
진짜로?
근데 내가 알아.
어,
내가 아는데 내 몸을 내가 못하는 거야. 그대로 하는 거지.
제어를 못 한다고?
어,
걔가 하는 걸 하는 거고 병신이 들어오니까 진짜 병신같이 돼. 내 몸이.
오, 오,
그렇더라고. 해서 갔더니 다 신을 받아야 된다고. 그래서
오,
어.
판명은 24살 때 이제 신을 너는 받아야 된다라는 걸 했는데 내가 그때부터 안 받고 다 닫고 싹 쌩깠지. 아예 그런 좀 무속과의 관련을 아예 안 갔지.
아, 거절하신 거네요, 애초부터?
오.
거절했지. 거절했는데 그때 우리 아버지가 누우셨어.
아버지가?
하반신 마비로 갑자기 누우셨는데 그 무당들이 이제 나한테 그랬지.
응,
네가 안 받으면 이제 아빠가 신에서 누른 거라 죽을 거다. 근데 아빠가 죽는다고 해도 현실 지금도 무당 될 사람들도 그러지만은 하려고 하지 않아.
어,
이 길을 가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나도 안 했어.
근데 진짜로 신병이라는 게 존재해요?
아니면은 무당이 안 되죠. 신병이 있으니까 되죠. 근데 일반 사람들이 여기 나오고서 많이 왔는데 구분을 못해. 자기가 신병인 줄 알고 있는데 신병이 아닌 사람이 많아.
어. 그럼 만약에 그 무속인을 계속 끝까지 본인이 거부를 하면, 선녀님이 거부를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 주위 사람들이 다 큰일 나는 거예요?
안 좋아지죠. 그게 저희도 이제 우리 집안에 오빠들이 이제 막 다 처지기 시작하고 난리가 나.
응.
막 신병 같이 우리 오빠도 막 신이 왔다 갔다 하고 집안도 난리가 나고 일단 내 몸이 아까 얘기한 대로 이렇게 절름발이처럼 걸었어.
어, 어. 아, 어.
골반이 틀어져 갖고 어.
좀 몸이 불편한 분들처럼 이렇게, 어,
그리고 그분들이 나한테 그때 다 얘기할 때 너는 하체가 병신이 될 거다. 그 얘기를 전부 다 하셨어.
어, 어.
다리 병신이 될 거라는 얘기를. 그래서 신 받으러 갈 때는 쩔뚝거리면서 갔어.
야. 아, 받으러 갈 때. 그럼 받는 절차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가면 이제 결정을 했어. 내가 이제 너는 신을 받아야 된다 하니까 내가 이제 신을 받기로 이제 결정을 해서 가면 그 신굿이라는 절차가 있어.
음, 음,
어떤 식으로 하는지가. 그래서 그대로 해서 나는 신을 받은 거지.
어,
그러면은 이제
음.
어,
그 저는 이제 뭐 전문적으로 배운 건 아니고 웹툰 같은 데 보니까 신내림을 받을 때 이제 뭐 물건 같은 걸 숨겨놓는다 그러더라.
음.
그러니까 그 무당들이 이제 물건을 숨겨놓으면은
아,
음.
신이 그걸 다 찾아준대. 근데 난 근데 그게 진짠지
아, 신이 그거를 다 찾아준다고?
아, 그거는 그걸 절차를 안 밟을 수가 없어.
궁금해.
신을 지금 내려받으면 신을 다 이제 신을 받기 전에는 막 공중에 있고 막 잡신에 뭐에 다 짬뽕인데 다 교통 정리를 해줘.
응,
신 부모들이 이제 얘는 신 아닌 건 보내고 신은 있는 건 제대로 받아주고 정리가 돼서 이제 지금 신을 다 잘 받았어 이제.
응.
그러면 마지막 이 천존이라 해서 신령님들을 안정시킬 때 우리가 몰래 숨겨. 기물을
아,
물건들을요?
방울불채를 숨겨.
어.
어.
숨겨놓고 찾게 해. 보물찾기처럼.
그럼 진짜 찾아요, 그걸?
못 찾는 사람은 없어. 아직까지 없어.
아, 신내림 받으면?
그러면 몇 개를 숨겨놔도 다 찾는 거야?
음. 다 막 하는 게 아니라 무당은 방울부채가 있어야 되잖아.
어.
그러니까 방울부채를 기본으로 숨기고 거기 플러스적인 거는 이제 뭐 약간 어디 뭐 이북굿이냐 어디냐에 따라 거기 같은 기물이나 하나 더 숨겨 한 세 개 정도
어.
오.
근데 신내림을 받기 전에 이제 꿈을 꾼다 그러더니 막 방울 소리 들리는 사람도 있고 뭐 방울 찾는 사람들도 있고.
숨기죠. 그거는 이제 정말 센 사람, 뭐 강신모는 집안 자체에서 내려오는 사람도 있고, 이제 미쳐서 옛날에는 진짜로 옛날 지금은 개화됐지만 옛날에는 진짜 앞에 보면 뒤에 보면 다 산들이 많잖아요.
음.
야산들이.
오.
그러면 무당들이 돌아가신 분들이 이렇게 거기 묻어진 게 있잖아요. 그걸 진짜 가서 파서 이게 찾아내.
네.
그래서 그 옛날에 엑소시스트라고 처음 막 그런 거 나왔을 때,
오, 옛날에 유명한 그거 있었죠.
어, 거기 나오시지 않았어요?
우리 신엄마가 나왔지.
아,
그랬는데
아, 친엄마?
신엄마, 신엄마.
신엄마가 나왔는데,
난 신내림을 해준 엄마 아니야?
아, 신어머니.
근데 거기에서 하는 게 그 신을 받아야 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골라서 산에다 다 묻어놓고 찾으라고 하잖아. 근데 다 찾아. 왜냐면 들려 진짜.
그 먼 산에, 그 큰 산에 다?
그 산에다가 막 묻어놓고 그 사람들한테 찾으라니까 걔네들 신 받아야 될 애들 다 찾았어.
그럼 엄마 찾았어요?
왜냐면 안 찾고는 안 돼.
몇 개나 찾았어?
몇 개가 아니라 그런 걸 테스트를 난 받진 않았지.
어, 음.
걔네들은 방송에서 일부러 신 받는 애들을 숨겨놓고 찾으라 하니까 지들이 찾아서 거기서 이제 인정이 되는 거고
아, 아.
음.
우리는 신을
오.
받을 때는 누구나 어떤 사람이나 그 테스트를 받아요.
그러면은 혹시 뭐 귀신도 봐요?
그거는 원래 보죠.
원래 본다고?
근데 나만 보는 게 아니야. 일반 사람도 신기가 많은 사람이고 원래 선몽을 많이 받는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리고 귀신을 보는 사람 많아요.
저희 집에 귀신 있습니까?
있어요.
어? 아니 나 아니
진짜 있어?
있어요.
다른 무속인 분이 우리 집에 귀신 있다 했거든.
어.
근데 어떤 귀신인가 제가 들은 게 있는데.
내가 볼 땐 여기 한 두 분 정도 되는데 애기하고 네,
어. 오! 오!
진짜 레알
오!
깜짝이야.
뻥아치고?
애기가 자꾸 과자 먹고 있다 했어 나한테.
거짓말하지 마!
아니야. 애기 씨하고 남자분이신 것 같아.
어.
근데 있는데 여기에서 본인하고 접촉하진 않는데 그냥 한쪽에 저 끝쪽인 것
어.
진짜로?
같던데.
아, 잠시만, 내 소름 돋는다.
옷방 있는 쪽인 것 같던데.
옷방에 있다고요? 왜?
아니지. 여기 집에 있는 저기들은 다 자기들이 머무르는 곳이 있어. 그래서 정착하기 편한 곳.
애는 어디 있습니까? 애는.
같이 있어요.
그 우리 집에도 있었어요?
아니
아니, 아니, 니네는 없었어.
어.
애가 자꾸 내 방송하면 뒤에서 과자를 먹고 있대.
응.
진짜 레알로?
그 욕쟁이 그 꽃무당 그분 있지.
어.
그분이 나한테 그래 말했었어.
음. 그거는 뭐 하면 되냐면 원래 애기 씨가 집에 있는 데 같은 경우는 관련 없이 있던가 아니면 그 AI를 인정해주겠다면 그런 과자가 있어야 먹지 걔가.
어. 애기가 그러면 나를 자꾸 따라다녀요?
애기는 이제 예쁜 좋으니까 자기 좋아하니까 애기를 좀 오면 본인이 아까 과자를 줘야 과자를 먹지.
아, 안 되는데.
과자 없는데 과자를 어떻게 먹어.
그냥 때려 죽여야겠네.
아니, 그러면, 어.
근데 내가 볼 때는 본인하고 접촉 안 하는데 멋이 말하니까.
애기가 여자예요? 남자. 아, 다행이다.
아니, 그 애기 내 못, 그 혼자서 자기 위로하는 그런 것도 다 봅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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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 온다니까.
아, 아,
아,
본인 뒤에 과자 안 먹어.
어,
아,
과자를 줘야 먹지.
어, 아니, 못 볼 거 보여주면 안 되니까 자제할라 했지.
아니 아니.
맞아.
어.
아
나도 못 본 걸. 거기는
그러면은
그건
같이 못 봤거든요.
내가 밖에 나갈 때는 따라 둘 다 안 나와요.
자기가 여기 있는 애들은 밖으로 안 나가요. 그거는 이제 여기를 잠깐 본인 따라서 본인이 귀문이 열릴 때가 있어.
어.
귀신문이라 해서 그럴 때 본인이 명찰처럼 다 알아. 동네 지나가다가 본인이 와이파이를 울려주니까 뭐야 이러다 쟤 세아야 이러고 자기네가 쫓아와서 잠깐 지나가다 들릴 순 있지만 여기 있는 애는 나갔다 들어왔다 하진 않아.
그 애기나 그 남자나 오빠, 아, 다, 오, 그 정도 된다 했어, 나한테도.
한 5살 되네.
그 방송에서 얘기한 거야?
응, 그 정도 되는데.
오, 방송에서 방송보다 네 뒤에 저 애 까자 먹고 있다 이러면서 그러더라고.
과자 좀 줘.
아, 까자 좀 취향이구나. 그러면은 저한테 안 좋은 귀신인가요?
주문 좋아해. 주문이 해줘.
아니면 저한테 해로울지?
관계가 없다고 얘기했잖아.
어,
아, 그냥 집안에만 머무는?
여기 있어도 같이 막 교신하는 사람 있고 안 하는 귀신이 있어. 근데 내가 볼 땐 별개야. 그냥 있는 것 같아. 약간 노숙자 컨셉인데.
아,
음. 근데 여기다가 막 탈을 주거나 뭘 하지는 않고 그냥 조용히 있는 것 같아.
한 있은 지 얼마나 됐어요? 얘 둘이가 봤을 때.
3년?
3년? 그러면 전에 부부분들이 그 박사 가정 해갖고 박사 잘 돼갖고 이제 다른 집으로 이사 갔거든.
음. 음.
어,
그때부터 있던 거네 그러면.
그러겠죠. 근데 이 여기 자체로 볼 때는 좋아요. 괜찮아요.
집 자체가?
아, 집터는 집터는 돈이
어, 어, 음. 그리고 저기 뭐지? 세아 씨는 이 집 터하고 상관없어요. 본인 사주 자체가 원래 이거는 너무 잘했다라고 생각.
아.
이거 안 했어도 원래 방송 관련돼 있는 일을 하셔야 되는 사람.
일단은 여러분들이 우리 선녀님이 뭐 일반인인데 배우다 뭐 이런 말이 많으신데 이 선녀님은요 진짜 연예인분들도 많이 찾아오고 최근에 찾아왔던 분 뭐 있습니까?
아, 근데 말하면 안 돼. 너무 유명한 분이라 하면 안 돼.
말하면 그러니까 아 그래.
어,
왜냐면 그 사람들의 그거를 내가 노출시키면 안 돼.
거의 아까
정말 유명한 사람이라고.
그 비밀을 내가 유지해줘야 돼.
그치 그치. 왜냐면 이거를 거기에 대해서 자
음,
정말 유명한 사람이라고.
그러면은 또 우리 어?
음. 매우 유명해. 매우 유명해.
어, 매우 유명했대.
매우 나도 아까 들었을 때 깜짝 놀랐거든요.
매우. 음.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간상을 볼 건데 일단은 우리 꽃자 먼저 보고 그 다음에.